그런 식으로 계속 하다가 뭐 남바값이 또 내렸다면서 준다 하더라고요.
아이, 그런 사기꾼들이 어디 있어요.
예, 그러더만 또 계속,
진행 자체를 안 한 거잖아요. 접수를 안 했고, 취하한 것도 아니고, 계약서도 안 썼고.
예, 안 했어요. 예, 예.
네, 디젤 트럭입니다.
아, 제가 남바 하나 살려고요.
네네네.
하다 돈을 입금을 했거든요.
아, 다른 업체랑 계약을 하셨어요?
아, 돈은 입금하고요. 남바만 파는 사람한테 산다고 해가지고.
네네네.
근데 일이 잘 안 돼가지고, 남바 달기 전에 제가 취소를 좀 해도 되냐니까, 수수료하고 뭐 계약금 빼고 된다 그래갖고 제가 그럼 그렇게 해달라.
네. 네.
제가 그래 해준다 하더라고요. 돈을 안 줘가지고
아이고, 그러면, 만나서 계약서를 썼어요?
안 썼어요.
전화상으로만요?
예, 요 아는 지인 통해가지고, 예, 남바를 이래 구했거든요.
네. 그 지인분도 다 통해서 통해서 했겠죠. 직접적으로 아는 분은 아니겠죠.
예, 통해서 통해서 한 거예요.
아, 아이고, 차 톤수는요? 개별 남바예요? 용달 남바예요?
25돈요.
대금 건네, 입금한 날짜는 언젠데요, 기간이?
입금은 한 달 넘었어요. 한 달 한 보름 정도 됐어요.
한 달, 한 달 넘었고, 그러면 한 달 전에 입금을 하고 접수를 했다는 접수증을 받았어요, 공문?
예, 예. 아니요, 그런 거 안 받았어요.
에?
남발, 그쪽 남발 아예 떼지도 않고, 제가 그냥 남발 사간다 얘기는 하고, 그냥 돈을 입금해달라 해가 입금해주고요.
아, 그럼 전액을 다 입금했어요?
예, 계약금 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잔금, 남바가 이게 없어진다고, 딴 데 달린다 해가지고 잔금을 다 달라 해가지고, 그래갖고 알겠다고 잔금을 다 주고요.
네, 네, 네,
한 일주일 있다가 제가 일이 잘 안 돼가지고요.
네.
저쪽 일 하려는 쪽에. 그래갖고 제가 일이 안 돼갖고,
그러니까 잔금을 정리해보자면 잔금을 넣고 일주일 뒤에 내가 취소해야 되겠다 얘기를 한 거예요.
예, 예.
아, 그러니까 저쪽에서는 계약금은 날리는 거고.
예, 계약금 빼고 넣어준다길래, 아, 내가 실수한 부분이니까 알겠다 그랬거든요.
네, 네네네.
그러고 돈을 붙여준다면 계속 안 붙여주더라고요. 이제 그 원래 판 사람은 자기한테도 전화하지 마라 하더라고. 이제 자기는 돈을 그래 못 받았다고. 자기한테는 연락하지 말고 그 통한 사람한테만 전화를 해라 하더라고요.
그 통행 사람한테 전화를 해봤어요?
예, 그 사람은 이때까지 계속 뭐, 그 하루에 한 번씩 계속 통화하니까 그 사람은 뭐 남바 그거 붙여주는 그 사람이 돈을 안 준다 그러고 그런 식으로 계속 하다가 뭐 남바 값이 또 내렸다면서 준다 하더라고요.
예. 예. 아이, 그런 사기꾼들이 어디 있어요.
예, 그러더만 또 계속,
진행 자체를 안 한 거잖아요. 접수를 안 했고, 취하한 것도 아니고, 계약서도 안 썼고, 그러면 돌려줘야지.
예, 안 했어요. 예, 예, 예.
지금 와서 뭐 넘버값이 떨어졌다고 말도 안 되는.
또 2300김이, 예,
그러니까 이 번호판 이런 게 진짜 잘 진행을 해야 되는데, 아이고, 양쪽 전화번호 있잖아요.
예. 처음 한 사람하고, 아, 예, 소개해 준 사람하고,
예, 전화번호 저한테 문자로 찍어주시면, 그래도 어느 정도 넘버 거래했던 분들은 제가 전국적으로 다 알거든요.
그 남바 한다는 사람. 예. 소개해 준 그 사람은 계속 여자는 통화가 돼요.
예.
그 사람이 그러니까 자기도 소송을 걸든가 걸으라면서 그래 얘기를 하더라고요.
소송을 걸려 돈을 못 준다고요?
돈을 계속 그 사람이 준다 하고는 안 주고 준다 하고 안 주고 이게 뭐 한 달 넘게 계속 이렇게 질질 끄니까,
그러니까 그 여자분이랑 통화한 거예요?
예, 그 여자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그 여자분은 돈을 못 받았대요? 여자분 계좌로 입금한 거 아니에요?
그 여자분 계좌가 아니고 사람은 있잖아요. 남바 준다는 사람.
예.
그 사람 뭐 동생 계좌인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복잡하게 꼬여버렸네요. 아니, 그런 사기꾼들이 어디 있어요?
제가 처음에 말했던 그 소개해 준 그 여자분은 이쪽으로는 오래 했더라고요.
예. 오늘 단둘이 해서 책임을 져야지. 입금한 거는 또 틀리고, 아이고. 전화번호 각각 한번 저한테 문자로 찍어봐 주세요. 제가 확인해서 전화 드릴게요. 이거 무조건 받아내야죠.
아, 소개한 사람하고 남바 준다는 사람하고.
예. 이름하고 전화번호하고 찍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세요.
여자분 이름은 모르고 <laughs> 하더라고요. 그래가 제가 넣어놓을게요.
예, 각각 도 찍어주시고.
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
예.